네. 어떠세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어, 항상 이제 엠알, 엠알이라고 이제 반주, 반주에다가 노래를 할 때마다 이게 되게 어색해요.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제 떼거지로 이렇게 몰려다니잖아요, <laughs> 밴드랑. 그래서 기타도 있고 베이스도 있고 뭐 드럼도 있고 이런 게 항상 익숙해서 어, 이분은 특이하게도 엠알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무조건 뭐 라이브만 해봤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또 라이브도 안 됐던 시절에 그냥 틀고 노래하는 신용하기 뭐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, 예전에. 그거 아니면 라이브 두 가지밖에 없어서 참 요번에도 아파트 행사하면서 엠알을 골라가지고 어 되게 막 이렇게 편집을 많이 <laughs> 했어요. 그래서 좀 전에 들려드린 너 그럴 때면도 어 이 부 칠 집 버전에 들어가 있는 어 버전이고요. 이 부가 벌써 한 구 집, 십 집 정도 <laughs> 나왔네요. 비공식적으로 한 열두세 장의 앨범이 나왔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엠알이 또 많지 않고 또, 어, 제 곡 중에 또 아마 다음 노래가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노래가 아닐까. 네. 어, 제 나름대로는 어, 이 노래가 일 위 할 줄 알았는데 일 위 못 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어, 아무튼 음, 뭐 아쉽지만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엠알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어, 노래 가능한 엠알들만 들고 왔는데 아마 예 그렇고요. 아무튼 음, I'll Be There라는 노래 아시는 분? 어, 네. 지금 대부분 다 이제 팔십 년대 초반생이신 거죠? 네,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하면서 <laughs> 네. 네. <laughs> 아, 저 오십세 살이에요. 예. 저 젊기에는 좀 나이가 좀 있죠. 예. 제가 어, 벌써 제가 데뷔한 지만 벌써 지금 이십오 년째, 예, 총 삼십 년째 음악을 <laughs> 했는데요. 어, 어, 제가 열 살 때부터 했으니까, 음, <laughs> 네. 아무튼 뭐, 어느덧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고, 또 팬분들도 나이를 드셔가지고, 어, 요즘에는 아까 정미애 씨 보니까 막 이렇게 팬, 플랜카드도 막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근데 전 없네요. <laughs> 네, 다음에 여기 저 루원시티 베르, 베르힐이죠. 베르힐, 예. 대성 베르힐, 예. 이렇게 T가 들어가서 이게 묵음으로 좀 어렵더라고요, 이름이. 예.
아파트 얘기 잘못하면 저 쫓겨나요, 형님.
아, 미안. 아, 네. 아, 제가 뭐 이제 좀 쉬려고 이렇게 수다를 좀 계속 떨고 있는 거고요. <laughs> 어, 오늘 저희가 이제 아파트 행사 하면은 보통 이제 여기 뭐 맛있는 게 많잖아요. 그래서 저희도 끝나면은 그래서 뭐 많이 먹고 가요. 네, 그러니까 뭐 천천히 있으니까 이제 다투지 마시고 사인 받으실 분 오셔서 사인 받으시고, 네, 아까 저기 한경일 씨 한 시간 반 있었는데 계신지 몰랐나 봐요. 그죠?
형님도 선수가 다 됐어요.
예.
한 일 년 따라 하니까.
<laughs> 사회자 필요 없지. 예. 예. 사회자 한 명 뺐으니까 <laughs> 임금을 좀 올려야죠. <laughs> 네, 아, 농담이고요. 아, 이게 나이 드니까 돈 얘기를 하게 되네. 아. 아무튼 어, 다음 노래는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브 멤버에는 또 같이 저랑 노래 부르는 친구가 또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제가 이 인분을 같이 불러야 되다 보니까 어, 숨찬 부분이 좀 몇 군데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심지어 엠알에 그 친구 목소리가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거기 같이 부르시면 돼요. 그냥 그 부분은 아시는 분은 여러분이 어, 멤버다 생각하시고 <laughs> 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곡 I'll Be There 들려드리겠습니다.